안녕하세요. 어디이니 혜인입니다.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제가 영국에서 겪은 인종차별입니다. 유튜브에서 많이 볼 수 있죠. 인종차별을 당했다라는 영상. 그래서 제가 이곳에 있으면서 겪은 세 가지 인종차별의 썰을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이거는 정말 정말 무난한 거죠. 이건 어딜 가든 다 아시아인, 한국인이 여행 가서 자주 듣는 이야기일 것이에요. 你好 그리고 ありがとう. <laughs> 예전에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어요. 이제 살짝 술 취한 아저씨가 있더라고요. 근데 저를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 중 하필 저를 보고 술병을 가지고 막 마시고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마시고 있다가 막 딱 저를 딱 보더니 你好! <laughs> 엄청 크게 <laughs> 你好! 하던데 이제 제가 그냥 그 중에 누가 봐도 저밖에 없더라고, 아시아인이. 그래서 제가 딱 보고 아이씨 뭐라는 거야 하고 이제 막 길을 가고 있는데 다시 ありがとう! <laughs> ありがとう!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, 좀 술 취했으면 좀 곱게 집안에 박혀서 누워있지 어디 나와가지고 지키고 있나 이런 생각을 했었죠. 그게 이제 처음 겪어본 인종차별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남자친구랑 함께 다른 곳에 이제 음식을 먹으러 갔습니다. 근데 이제 버스를 타고 가잖아요. 버스를 타고 가서 맛있는 걸 먹고 돌아가려니 무조건 버스를 타야겠죠. 또 가는 길에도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이제 햇볕이 이제 쨍쨍한 날이었고 정말 좋은 날이었어요. 기분도 정말 좋은 날이었고 버스를 타기 전에 줄을 서고 있잖아요. 근데 앞에 있던 분들이 이제 막 타고 있는데 버스 운전하는 아저씨가 앞에 이제 막 타시는 분들한테 Hi, hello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하길래 아, 아저씨 정말 좋네 하고 이제 제가 이제 카드를 띡 찍고 이제 가려는 순간 <laughs> 저한테 하시는 말이 아시겠죠? 당연히 你好? 제가 그걸 듣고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아씨 그냥 그런갑다 하고 그냥 올라갔어요. 왜냐면 그때 你好가 그 기분 안 좋게 你好 뭐 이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안녕 하고 인사를 하는 건데 뭐 어떻게 보면 인종차별이긴 하죠. 제 생김새를 보고 아 중국인이다, 중국인일 거야 라고 하고 중국말을 건넨 것 자체가 잘못된 거긴 하죠. 물론 인사를 하려고 한 것이겠지만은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인 줄 알고 한국 사람이든 중국 사람이든 일본 사람이든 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은 영국 사람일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도 이 사람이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인 줄 알고 나한테 뭐 버스 타자마자 你好래. 뭐 그 아저씨는 안녕이라고 하는 거긴 한데 제 생김새를 보고 그냥 hi hello 하면 될 것을 你好.
굳이 아는 척을 하려고 그러는 건가요? 알지도 못하는데? 아는 척을 하려고? 무튼 그것도 기분이 막 나쁘진 않았는데 썩 좋지도 않더라고요. 내 생김새만 보고 你好 아리가또 이렇게 하는데 당연히 좋지 않죠. 인종차별을 겪어본 적이 그때가 두 번째였고, 세 번째로는 집을 한번 알아보려고 크로이든으로 간 적이 있었거든요. 크로이든 중심가에 이제 상점들도 많고 몰도 많고 팔잖아요. 막 파는데 사람들도 정말 많았어요. 근데 남자친구랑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벤치에 흑인 남성 한 분이랑 백인 여성 한 분이 나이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도 않고 적어 보이지도 않아요. 한 20살? 20살 조금 넘나? 30살은 안 됐다 백방 하고 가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있고 저희들이 이렇게 막 지나가고 있는데 막 엄청 큰 소리로 막 칭창창 칭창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엄청 큰 소리로 사람들 막 지나가고 있는데. 그래서 뒤를 돌아봤죠. 남자친구랑 같이 이렇게 제가 fuck off! Fuck off! 남자친구도 뒤로 돌아본 다음에 뭐라고 했는데 그 남자가 막 더 뭐 말을 하려고 하는 건지 뭐 이렇게 하더라고. 뭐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 옆에 있는 백인 여자가 막 붙잡고. 근데 이제 그걸 이제 겪으면서 왜 저렇지? 좀 다물고 있지. 얼마나 심심했으면 칭챙총거리냐. 지나가면서 생각하던 거는 진짜 못 배웠다. 아, 저 사람은 좀 못 배웠는갑다. 불쌍하다. 그렇게 하고 지나가긴 지나갔죠. 이제 그 이후에는 딱히 인종차별을 겪은 적은 없습니다. 다행히도. 솔직히 그냥 기본적으로 저희가 듣는 니하오 아리가또만 들어도 별로 기분 썩 좋진 않아요. 모든 사람들이 그렇겠지만은. 제가 영국에 2년 동안 있으면서 겪어본 인종차별에 대해서 한번 썰을 풀어보았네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다 비슷한 거긴 한데 진짜 썩 다시 생각해도 다시 들어도 썩 좋지만은 않은. <laughs> 무튼 영상 확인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